교통사고 났는데 보험사에서 연락이 없다고요? 직접 청구권 꼭 아셔야 합니다. 교통사고가 났는데 상대 보험사에서 연락이 없거나 보상 처리를 미루고 있나요? 이럴 때 여러분이 직접 상대 보험사에 보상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 직접 청구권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권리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직접 청구권이란 교통사고 피해자가 가해자의 보험회사에 직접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직접 청구권 왜 생겼을까? 예전엔 사고가 나면 피해자가 먼저 가해자한테 손해배상을 요구하고 그 가해자가 자기 보험사에 처리를 요청하는 방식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가해자가 연락을 끊거나 미루면 피해자는 치료도 못 받고 보상도 못 받는 상황이 생겼죠. 그래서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제구조 제일 항에 따라 이제는 피해자가 가해자 보험사에 바로 청구할 수 있는 권리, 바로 직접 청구권이 생겼습니다. 그럼 어떤 상황에서 직접 청구권을 쓸 수 있을까요? 가해자가 무과실이나 경미한 사고를 주장하여 상대 보험사에서 사고 접수를 미루기만 하는 경우, 혹은 가해자와 연락이 두절되었을 경우 피해자가 더 이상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보험사에 직접 요청할 수 있는 권리예요. 복잡한 소송 없이도 청구가 가능하니 꼭 알아두세요. 먼저 필요한 서류부터 정리해 볼게요. 하나, 교통사고 사실확인원인데요. 가까운 경찰서에서 발급할 수 있습니다. 둘, 진단서나 치료비 내역이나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치료받은 병원에서 발급해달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셋, 본인 신분증, 본인 확인을 위해 꼭 필요하니 잊지 말고 챙겨주세요. 이외에도 입퇴원 확인서, 진료비 영수증, 통장사본 등이 있으면 도움이 됩니다. 직접 청구 절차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첫째, 가해자 보험사 확인하기. 사고가 나면 가장 먼저 가해 차량의 보험사를 확인해야 합니다. 차량 번호나 블랙박스 영상이 있다면 경찰서나 자동차보험협회를 통해 보험사 조회가 가능합니다. 둘째, 가해자 보험사에 연락해서 직접 청구 접수하기. 보험사를 확인하셨다면 이제 전화, 홈페이지, 앱 중 편한 방법으로 직접 청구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때는 꼭 직접 청구권을 행사합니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세요. 셋째, 필요 서류 제출하기. 접수가 완료되면 보험사에서 안내하는 방법에 따라 이메일, 팩스, 앱 등 지정된 채널로 서류를 보내면 됩니다. 요즘은 모바일 앱으로도 간편하게 제출할 수 있어요. 서류 제출이 끝났다면 보상 절차는 일반 보험 청구처럼 진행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필요한 서류만 잘 준비해서 가해자 보험사에 정확히 전달하면 그 다음은 보험사가 알아서 처리합니다. 주의할 점은 내 과실이 백 퍼센트일 경우엔 직접 청구를 할 수 없습니다. 직접 청구는 피해자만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상대방 차량이 무보험 차량이라면 보험사가 없기 때문에 직접 청구도 불가능하죠. 이때는 정부 보장사업으로 청구해야 합니다. 정부 보장사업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건 발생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청구해야 합니다. 기간이 지나면 권리가 소멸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혹시 사고 낸 사람이 접수를 미루거나 연락을 피한다면? 걱정 마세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직접 청구권이 있는 거니까요. 보험사에 바로 연락해서 내가 직접 청구하면 끝. 이제 눈치 보지 말고 당당하게 보상받으세요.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